이번에 준비한
저렴하고 반영구적인 깔끔이 세트를 소개해줄게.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깔끔이 세트 제품으로 먼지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한 번만 문질러주고 물로 헹궈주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한 번 쓰고 버리지 않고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롤러형 클리너와 휴대용 클리너가 두 가지 구성으로 이번에 저희가 제품 소진시까지 1,000원에 판매합니다. 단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판매하고 있으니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링크 주소와 네이버에서 지비유 깔끔이 핸드클리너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구매하실 때 유튜브 보고 구매합니다 라고 남겨주셔야 발송됩니다.